안녕하세요. 한명재입니다. 오늘 잠실 야구장에서 응원가가 울려 퍼질 수 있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허구인입니다. 오늘은 경기하기 정말 좋은 날씨네요. 양팀 선수들 컨디션도 좋아 보이고요. 상당히 재미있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볼. 투수를 교체합니다.
이 선수 잘 던져줘야겠습니다.
원볼. 2구 갑니다. 안타. 안타합니다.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초구. 볼! 잘 고릅니다. 볼입니다. 원볼. 투수 빠집니다. 볼. 투수를 교체합니다.
위기 상황이지만 이 선수라면 막을 수 있겠죠?
주자 뜁니다. 파울. 견제구를 던집니다. 주자 아웃됩니다. 아웃. 왼쪽에 안타입니다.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아, 감독이 드디어 승부수를 던지네요.
감독이 중요한 시기에 대타 작전을 썼는데요. 그만큼 이 선수를 믿기 때문이죠.
원 스트라이크 노볼. 스윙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투 스트라이크. 투수 볼. 타자 잘 봤습니다. 원볼 투 스트라이크. 공 위로 뜹니다. 수비수가 안전하게 잡아냈습니다. 투수 1구 던지 주자 투수 정면 투수 잡아서 아웃. 공수 교대됩니다. 무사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네, 이종범 선수. 야구 천재라는 별명답게 야구에 대한 이해와
2루 스택스. 주자 아웃. 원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1구 공이 밖으로 빠집니다. 볼. 원볼. 제2구 스트라이크 피칭. 좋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 아웃됩니다. 아웃. 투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투수 1구 중견수 방향. 중견수 정면 잘 잡아냅니다. 양팀 공수 교대됩니다. 노아웃. 박건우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초구 내야 플라이 수비수 따라갑니다. 삼루수가 공을 받아냈습니다. 1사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네, 한대화 선수 골든 글로브.
잘 맞았습니다. 왼쪽으로 높게 날아가는 타구. 좌익수 정면에서 잡아냅니다. 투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초구 파울로 걷어냅니다. 원 스트라이크. 아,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볼입니다. 볼. 2-1입니다. 투수 볼. 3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1루수 잡아서 공수 교대됩니다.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들어설 준비를 합니다. 투수 와인드업. 타자 공을 잘 봅니다. 볼입니다. 원볼. 스트라이크. 헛스윙.
지금 공은 상당히 좋은 볼을 던졌어요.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째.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귀중한 안타를 만들어내네요.
노아웃. 주자 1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네, 양준혁 선수 한국 프로야구의 통산 타격 8개 부분의 1위를 가지고 있는 기록의 사나이. 아주 대단한 선수입니다.
좋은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볼. 투볼 원 스트라이크. 아, 공이 밖으로 빠졌습니다. 3-1. 투수 와인드업 3루수 캐치. 3루수 잘 잡았습니다. 더블 플레이가 나오면서 찬스가 무산됩니다. 초구 우중간 멀리 가는 타구입니다. 안타입니다. 잘 맞았습니다.
맞추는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투수 와인드업.
우익수 좋은 수비입니다. 노아웃. 테임즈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제1구 3유간 3루수 잡아서 아웃입니다. 아웃. 원아웃. 파워 1번 타자 이정후 선수의 타석입니다. 빠집니다. 볼. 원볼. 이루수가 공 잡았습니다. 투아웃. 그라운드의 여우 김재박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네, 김재박 선수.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유격수죠. 타격과 주루, 야구 센스, 수비력을 모두 겸비한 선수입니다.
투볼 3구 공 멀리 날아갑니다. 아웃입니다. 양팀 이닝 마무리되고 공 노아웃. 나바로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초구 갑니다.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우익수 키를 넘기는 타구가 됩니다. 견제를 하는군요. 투수를 교체합니다. 유격수 잡아서 1루 아웃. 순식간에 아웃 카운트 2개가 늘어납니다. 중앙 쪽 높게 뻗어갑니다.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맞춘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초구 빠집니다. 볼. 원볼. 투수 2구 던 볼. 투볼. 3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2-1입니다. 타자 스윙 스트라이크.
지금 공은 상당히 좋은 볼을 던졌어요.
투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중견수 방향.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시원하게 가르는 안타가 나왔네요. 좋은 타구입니다.
투수 공을 뿌립니다. 볼. 타자 잘 봤습니다. 원볼. 2구 갑니다. 좌측에 좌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맞춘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1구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제2구 1루수 잡아서 양팀 이닝 마무리. 노아웃. 타자 타석에 등장합니다. 1구 볼. 타자 잘 봤습니다. 원볼. 투수 와인드업. 볼. 타자 잘 봤습니다. 투볼. 3구 스윙. 방망이가 돌아갑니다. 스트라이크. 투볼 원 스트라이크. 투수 스트라이크. 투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투수 던질 준비를 아웃됩니다. 아웃. 원아웃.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노볼. 제2 라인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노볼입니다. 자, 빠집니다. 볼. 1 and 2. 투수 공을 뿌립니다. 엄청난 수비가 나왔습니다. 체력이 다한 투수를 교체합니다. 스트라이크. 헛스윙. 원 스트라이크. 2구. 수비수 여유있게 잡아냅니다. 이닝 마무리하고 양팀 무사. 말이 필요 없는 타자죠. 양신, 양준혁 선수입니다.
네, 양준혁 선수 한국 프로야구의 통산
공 멀리 날아갑니다. 우익수 좋은 수비입니다. 투수 1구 파울 걷어냅니다. 원 스트라이크. 투수 던질 볼입니다. 볼. 원볼 원 스트라이크. 타구 멀리 날아갑니다. 잘 맞춘 타구 좌익수 키를 넘어갑니다.
투수 초구 던집니다. 스트라이크. 피칭이 아주 좋습니다. 원 스트라이크 2구째 파울로 걷어냅니다. 투 스트라이크 3구째 파울로 걷어냅니다. 투 스트라이크 투수 3구 3유간 장타 안타합니다. 잘 맞았습니다.
맞추는데 정말 좋은 재능을 가진 선수예요. 정말 잘 치네요.
원아웃 주자 1, 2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라인 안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제2구 수비수가 깔끔하게 처리합니다. 투아웃 주자 1, 2루 타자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좌타자죠. 좌우 투수 가리지 않고 다 잘 칠 수 있는 선수예요.
원 스트라이크 노볼 투수 와인드업 오른쪽에 안타가 됩니다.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 오늘 값진 승리를 챙기면서 좋은